청년들의 삶을 지키는 도시 대구광역시. 대구광역시가 청년들을 위해 준비한 청년정책을 소개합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주거 부담을 줄여주는 행복기숙사, 청년 전월세 임차보증금 대출이자, 청년 희망주택 대출이자 지원 등 청년들의 주거 문제를 위한 다양한 지원 사업도 존재합니다. 원스톱 주거상담 서비스 플랫폼인 대구안방에서 대구광역시의 주거정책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 주거 문제 때문에 고민인 대구 청년분들은 방문해보세요. 취준할 때 필수인 자격증 시험에 드는 비용을 지원해주는 국가기술자격시험 응시료 지원 사업을 운영하고 있어요. 행복기숙사에서 면접 정장을 무료로 대여해주는 희망옷장 서비스가 운영되고 있답니다. 또한 창업에 관심이 있는 대구 청년들을 위해 스마트 모빌리티 창업 캠프 사업도 운영했답니다. 이처럼 대구광역시는 취업부터 창업 준비까지 대구 청년들의 꿈과 도전을 지원합니다. 청년의 성장은 곧 대구의 미래. 다양한 교육과 훈련으로 대구 청년들의 역량을 키우고 청년들의 밝은 미래를 지원합니다. 천원의 아침밥, 청년들을 위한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들, 다양한 복지 지원으로 청년들의 일상에 활력을 더합니다. 대구광역시는 청년이 직접 목소리를 내고 정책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청년들의 모든 순간에 대구광역시가 함께합니다. 대구 청년들의 탄탄대로 대구 청년 정책이 책임집니다.